자, 십구 번을 틀린 친구들이 많아서 그 십구 번을 선생님이 한번 봐줄게. 자, 십구 번 왜 이렇게 틀린 사람들이 많지? 자, 십구 번은 여기 보면 얘가 이렇게 써 있어. 이쪽 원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잖아. 이게 지금 이게 중점이었고, 이게 어, 어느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었지? 이게 원만 크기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? 이 원의 크기를 구할 건데 이거 이렇게 해서 반지름만 구하면 되잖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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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직일 거고. 그림 그리는 게 어려워, 어렵네 이게. 이렇게. 자, 수직 됐지? 그럼 여기는 얘가 이러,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반지름 R을 구하자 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? 그럼 여기 대각선 구하기가 쉬울 거고, 이렇게 루트 이알. 자, 여기는 이 상태에서 여기가 R이잖아. 여기는 얘, 얘, 얘도 구하기가 쉽지. 얘 길이가 얼마냐면 얘는 여기가 R이었으니까 한 변의 길이가 얼마짜리야 이거? 이 마이너스 R 이렇게. 그럼 여기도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 마이너스 R일 거 아닌가? 이런 식으로. 그럼 이제 여기는 이 길이를 계산해야 될 것 같은데 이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 거야. 어, 사용할 만한 관계식이 뭐가 있나? 어쨌든 알고 하는 게 다야. 안 되면 좌표로 해도 됐었어. 이거, 이거 좌표해도 무조건 풀리지, 이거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쭉 그을까? 이렇게 그을까? 음, 그게 좋을까? 예, 고민이 살짝 드는데. 어. 자, 여기는 이 아이가 지금 일이고 얘가 이야. 그래서 이게 닮은 비가 먹혀. 이 대 일이니까 여기도 일 빼기 이분의 R이네. 이렇게. 요 길이가. 요 삼각형에서 닮은 비가 똑같아야 되니까 이 대 일. 그래서 일 빼기 이분의 R. 자, 이렇게 되는 건 맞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를 가지고 여기를 쓰는 게 낫겠다. 요거. 끝났네. 이, 이거 보이잖아요. 이거 이렇게. 여기 이 빼기 R이니까 여기, 여기 이 빼기 R. 이렇게 되잖아? 그럼 여기는 이 삼각형 보이지? 요, 요 삼각형. 이 삼각형이랑 여기는 이 삼각형이랑 합동이네, 이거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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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합동이잖아, 지금 이렇게. 요 삼각형이랑. 딱 보니까 합동이네. 각이 같잖아, 지금. 직각이고. 그러면 얘가 지금 그 이 마이너스 R이고 지금 요, 요 삼각형이 여기가 이렇게 있었을 때 여기가 이 마이너스 R이고 이쪽은 일 더하기 이분의 R이고 얘가 지금 몇 대 몇이냐면 이 대 얘가 이 대 일 대 여기가 루트 오케이잖아, 이렇게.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어, 이 마이너스 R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루트 오 배를 해주면 일 더하기 이분의 R이 되는 거지, 이렇게. 됐지? 그럼 이제 R 값을 계산할 수 있잖아, 여기서. 그럼 이제 R을 계산해주면 계산이 좀 귀찮아서 그렇지만 뭐 해보면 되지. 이렇게 루트 오 빼기 일, 이분의 R 이쪽 남아있고 넘어가면 이분의 루트 오 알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? 그럼 이의 루트 오 빼기 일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, 일 더하기 루트 오의 R값. 이게 더 쉬운 방법도 있을 수 있어. 안 되면 내 좌표 썼어야 돼.
이, 이, 이거 된 거 아니야? 이렇게? 자, 됐지? 뭐 답 보기 보니까 비슷해 보이네. 이 R만 있으면 되잖아. 왜냐면 여기는 이 아이는 원이 이렇게 크게 있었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럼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이, 이게 이게 이 루트 이잖아. 그럼 반지름이 루트 이였잖아. 루트 이 대 R 해줘야지. 그래서 얘가 루트 이 대 R이니까 루트 이분의 루트 이분의 R, 그러니까 넓이 B는 이분의 R 제곱이지. 이게 넓이 B. 그럼 끝난 거지 뭐. 됐지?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. 자, 쭉 보고 마무리 져. 알겠지?